할렐루야. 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살 더 먹었는데요. 축하를 드려야 될지 위로를 드려야 될지 판단이 잘 서지 않습니다. 비록 한 살을 우리가 더 먹었지만요, 새해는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해는요, 새롭게 출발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것은, 이전 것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까지 지나간 이전 것들은요, 다 뒤로 하고 잊어버리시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족했던 것, 나태했던 것, 교만했던 것은 잊어버리고 새해니까 새롭게 시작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해는 축하할 일이고 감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빌립보서 3장 13절을 보니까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선생님도요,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만 보고 달렸다라고 합니다. 그때를 생각하면은요, 아, 그때 내가 이렇게 좀 해볼 걸 하는 아쉬움도 있었을 것이고요, 부족함도 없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작년까지의 아쉬움은 뒤로 하시고요, 이제 새해니까 새롭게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6년 올해가 무슨 년이라고 합니까? 병오년이라고 하잖아요. 붉은 말의 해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 않겠습니까? 26년을 예수님의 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예수님의 해가 뭐야 하면서 웃긴다, 유치하다 할 수가 있지만요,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은 사람은 뭐라도 믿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것 여러분 보셨죠? 막연하지만 우리는 무언가를 믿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무언가를 믿어야만 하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길과 진리이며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모님 뒤에 히터를 꺼도 될 것 같아요. 기온이 이제 예년 기온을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붉은 말이 아니라, 새 붉은 말이 아니라 붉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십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자들은 반드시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길을 여시며 복 주시는 은혜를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이 새해 가운데에 십자가 은혜가 기대가 되어지고 동의가 되신다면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선언해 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새해에는 새롭게 십자가를 붙들고 살겠습니다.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교회가 산속에 위치했지 않습니까? 전원교회에 가까워요. 여기만 해도 저기 아래 동네랑은요, 기온부터가 다릅니다. 또 우리 교회 오면은요, 별들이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몰라요. 도심 속의 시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는 밤이 되면은요, 상당히 어둡습니다. 주변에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요. 특히나 어디가 어둡냐면 여기 예배당에서 식당 가는 요 길 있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어두워가지고 캄캄하기 때문에 여러분 가다가 발을 헛디딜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성교회 온 이후로는요, 공포 영화 같은 거나 스릴러물을 이제 안 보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교회에 오면은 혼자 있을 때가 있는데 캄캄할 때가 종종 있어요. 온통 새카맣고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면 제가 공포영화 봤던 그런 장면들이 이제 이렇게 떠오르거든요. 웃자고 한 얘기였는데 별로 안 웃으셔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캄캄하고 어두워서 앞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빛입니다. 어두움을 밝히는 빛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시대는 어느 때보다 빛이 필요한 이유가 지금 우리네 세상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뉴스를 들으면요, 온통 캄캄한 소식들 투성이입니다. 어제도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기습 공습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태국하고 캄보디아도 지금 전쟁 중에 있고요. 아니, 지금 이 시대에 전쟁이 왜 필요한가 싶은데 많은 나라들이 전쟁에 대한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경제는 점점 더 어려워지죠. 정치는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어둡기 때문에요. 특히나 우리 자녀들이 야, 이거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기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제가요, 많이 이렇게 좀 기울었지 않습니까? 문제가 있어요, 이게. 뉴스 보니까 작년에 서울의 아파트 값이 평균 한 10% 올랐다라고 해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요, 여러분 평균 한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평균. 그 좋은 동네가요, 30억이고요. 좀 싼 동네가 한 7억에서 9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을 평균을 내보니까 15억이래요. 서울에 내가 30평짜리 아파트 하나 살려고 하면 한 15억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10억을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드냐면 월급쟁이가 한 달에 200만 원씩을 모았을 때요, 41년을 모아야 10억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일해도 집 한 채 마련하기가 힘든 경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 강력 사건 사고가 뉴스를 보면 끊이지를 않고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여러모로 어렵고 힘든 시절이라는 것이고 캄캄한 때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새해에 주시는 희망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면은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언제든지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새해에 다른 계획보다 가장 앞서야 하는 계획이 있다면 하나님 잘 믿는 믿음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도요, 상당히 어둡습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지만요, 이 고향에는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벽은 무너져 있었고 삶은 피폐했습니다. 이들이요, 전쟁 후의 모습이다 보니까 얼마나 가난하고 또 힘이 없고 약하다 보니까 주변 민족으로부터 계속해서 괴롭힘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큰 문제는요, 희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저앉은 형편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말 그대로 캄캄한 어두움에 놓인 것과도 같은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요, 희망과 가능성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는 회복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캄캄한 백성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수성교회가 어떻게 빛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빛의 주인공으로 살 수가 있을지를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요, 우리 수성교회가 빛의 도움을 받아 살 수 있는 비결은요, 빛을 의지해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어나면 되는 것입니다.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내 빛이 너에게 이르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빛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일어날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빛의 도움을 받아서 빛의 주인공으로 살기 위해서는요, 빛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와 믿음의 대상이 되시고, 사람은요, 의지와 믿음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어떤 대상이라고 합니까? 사랑의 대상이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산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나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믿어보고 의지를 해봤지만 그때마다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실망과 실패였다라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누구를 믿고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빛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같은 처지의 사람을 건져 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의지하고 내가 저 사람을 내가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에도 빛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한 분을 의지해서 빛의 인도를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럽에 있는 성당들은요, 유리가 아름답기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이 유럽에 있는 그 성당의 유리를 가리켜서요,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하는데요. 이 유리는 빛을 받았을 때에 굉장히 오묘한 그런 형체를 띠는 것이죠. 그런데 빛이 없는 밤이 되면은요, 그 유리는요, 그냥 컴컴하고 시커먼 평범한 유리다라는 것입니다. 밤에 밖에서 보면은 아무런 무늬도 보이지 않는 시커먼 유리에 불과한데요. 이 유리가 아름다움을 발휘할 수 있는 때는요, 아침이 되어서 태양빛이 유리를 관통하는 순간 그 안에 정교한 그림과 색채가 살아나기 때문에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낸다는 것입니다. 요런 것이죠. 이거는 이제 성당은 아닌데 저 스테인드 글라스가 저렇게 빛을 받았을 때 그 밑에 지금 비치는 아름다운 모습 보이시죠? 여기 요런 거. 우리 교회도 이것도 이제 스테인드 글라스를 흉내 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선교사님이 여기가 지금 태양이 많이 비치니까 다 바랬잖아요. 그래서 이호일 선교사님께서 너 이거 저거 할래? 박 목사 그랬었는데 제가 다른 일로 바빠가지고 대답도 <laughs> 못했습니다. 다음에 들어오시면 요거 교체해 달라고 선교사님 예약 걸어 놓도록 하시죠. <laughs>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요, 그냥 평범한 검은 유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라는 빛이 우리를 통과하면은요, 우리 안에 정교한 그림과 찬란한 색채가 살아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삶에서 지친 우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에 힘을 주시고 빛을 비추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열등의식이나 패배감이나 좌절감의 상처를 씻겨주시고 치료하기를 바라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힘있게 출발하는 이 새해에 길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확신하는 가운데 빛의 인도함을 받아서 일어서는 수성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빛의 도움을 받아서 빛의 주인공으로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요, 거룩한 차이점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데, 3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나라들은 너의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빛은 광명이고 어두움은 캄캄한 것이 이렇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빛의 자녀가 어두운 세상과 똑같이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는요, 빛의 자녀답게 어두운 세상과 구별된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요즘에 교회를 많이 나오니까 우리 학생들을 교육할 때 뭐라고 합니까? 이 녀석들아, 욕 좀 그만해라, 욕 좀. 우리가 이렇게 교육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세상과는 구별되는 차이점을 가지자는 뜻입니다. 요즘 많은 학생들이 친구 관계를 가질 때에 욕을 입에 담고, 아이, 요즘에 애들하고 말할 때 욕 안 쓰면 제가 꿀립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학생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는 빛의 인도를 받기 때문에 어두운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수성교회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나는 세상과는 다른 방법으로 살겠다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차이점을 가지자는 말이죠. 세상과는 다르게 나는 올해부터는, 나는 적어도 26년 한 해는 내가 교회 중심으로 살겠다. 내가 가정 중심으로 살겠다. 내가 말씀을 순종해야 되겠다 하는 삶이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나는 이전에 가졌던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습관만 있었던 믿음에서 벗어나야 되겠다는 결단이 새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가짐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참된 행복은 있잖아요. 교회 중심으로 살고 가정 중심에 여러분 머무는 것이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울타리를 벗어나 봤자 있잖아요. 거기에는 참된 만족이나 기쁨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가 그 좋은 예이지 않겠습니까? 탕자가 아버지 이 가정 안에 머무는 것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바람에 나는 이 집을 벗어나는 것이 그의 소원이다 하면서 멀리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의지하거나 믿을 곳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방황만 하다가 탕자가 어떻게 했어요? 결국은 돌아와서 아버지의 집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요, 어느 때보다 더 가깝게 교회와 가정을 중심으로 생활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두운 세상이 줄 수 없었던 참된 행복과 안락감과 만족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이 가장 밝고 선명할 때는 언제인지 아십니까? 가장 어두울 때입니다. 주변이 어두울수록 작은 빛도 선명하게 빛나는 것입니다. 세상이 갈수록 어두워진다는 말은 역설적으로 주의 몸된 교회가 빛을 발하기에 가장 좋은 조건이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 세상과 철저히 차이를 두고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그 빛이 더욱 두드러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세상이 온통 돈을 사랑하고 권력의 논리로 어두울 때의 교회는 희생과 사랑의 빛을 선명하게 비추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서로를 비난할 때에도 교회는 소망을 말하면서 서로를 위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집중하기보다는요, 빛 대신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두움을 묵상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전문가들이 있대요. 위조 지폐 감별사라고 하거든요. 위조 지폐가 얼마나 정교하게 요즘에 만들어지겠습니까? 그런데 위조 지폐 감별사들은요, 이 진폐와 가폐를 구별하는 능력을 어떻게 키우냐면요, 우리는 의외로 가품들을 연구할 것 같죠? 위조 지폐 감별사들은요, 철저하게 진폐만 연구한다는 것입니다. 진짜 지폐를 연구하고 진짜 지폐의 특징을 공부하면 가짜 지폐를 자연스럽게 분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 교회 청년이 있잖아요. 이단의 정체를 내가 다 파헤치겠다 하면서 이단 교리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늘 신천지 교리책 이런 것들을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걱정이 돼가지고, 형제님, 뭘 자꾸만 그렇게 이단을 공부한다고 그러십니까? 우리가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연구하고 그분이 베푸신 은혜를 찬송하는 것으로도 충분한데 그 이단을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조금 염려가 됩니다 라고 했더니 이 청년이, 목사님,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됩니다. 이단이 뭐가 문제인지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인지를 저는 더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래서 목사님이 그 고집을 못 꺾은 거예요. 그러고 얼마 뒤에 봤더니 있잖아요. 그 청년이 그 본교회를 떠나서 이단 사이비 교회에 아주 청년부 주축으로 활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으로 부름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두움을 묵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을 닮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빛 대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자비하심을 찬양하면서 어두운 세상과 구별되는 차이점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새해 빛의 인도를 받고 빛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요, 눈을 들어서 사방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아멘. 여기 말씀을 보니까 눈을 들어서 어디를 보라고 합니까? 사방을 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새해는 우리 교회가요, 눈을 돌려서 사방을 바라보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와 감격을, 십자가를 통해 받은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나만 가질 수가 없고 나만 빛의 인도를 받는다면 반칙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것을 소개하고 자랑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오늘 본문은 눈을 들어서 사방을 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 2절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변에 사방으로 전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항상 힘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수성교회에 큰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요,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과 섭리하심을 묵상하면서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 음악회 잘 해낸 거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잘 해냈습니까? 주변에서요, 다 감동받았어요. 우리 김하준 권사님 솔로 하실 때 어떤 분이 펑펑 울었대요. 우리는 막 긴장해가지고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내가 지금 마이크를 들었는지 소세지를 들었는지 막 긴장해가지고 이게 뭐, 야, 어떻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그죠? 권사님 찬양 부르시는 거 보고 펑펑 울었대요. 막 그 우리 형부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형부랑 너무 닮아가지고 우리 다 그렇게 누군가를 이번에 다 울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학생부 밴드 보셨죠? 와, 너무 자랑스럽지 않대요? 저는 막 뛰어 올라가가지고 막, 얘들아! 우리가 눈을 들어서 사방을 바라보는 첫 발을 내딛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실 때 우리는 이것을 잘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예요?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기회가 왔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전력을 다해야 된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수성교회를 주목하시고 새로운 영적 전성기를 허락하실 때 우리는 노를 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새해에는 눈을 들어서 우리가 사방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부가 열심히 노를 저어서 우리 학생부 출석 숫자를 늘려야 됩니다. 적어도 10명은 모여야 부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학생부 회장님. 그래서 우리 수성교회 학생부가 이번에 수련회를 가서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능력도 받아야 됩니다. 또 우리 교회가 잘하면 대학부가 생길 수가 있고요. 청년부도 5명이 모이면 기도회 예배 모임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뭔가 될 것 같으니까 우리가 노를 젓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서들이 다 모일 때 우리 수성교회 주일 예배는요, 30명을 넘어서 50명이 예배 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기대하며 노를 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어주심이 지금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가 세례를 몇 명을 줬습니까? 8명입니다. 우리 울산 지방에는 전부 다 있잖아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번 지방회 때 수성교회 시상해야 되는 거 아니냐, 8명을 세례를 줬다고 이러면서 놀라는데, 막상 우리 수성교회 성도님들은 지나치게 차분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놀랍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주목하시고 영적인 전성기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 능력이 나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담임 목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실 때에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렇게 이끄시고 은혜 받는 자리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수성교회가 이번에 애들이 진짜 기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부부가 다 거기 가기로 했거든요. 가서 뭐 하겠어요? 애들 은혜 받도록 예수님 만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야 능력 안에서 일할 수 있으니까. 진짜 우리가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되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막 못 나오시는 형편과 상황이 있는 분들은 아무튼 집에서 기도하시고 자기 자리에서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수성교회가 올 한 해 출발하는 가운데 뭔가 영적인 그런 어떤 기회를 붙들고 우리가 열심으로 노를 저어야 할 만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다 몰아가신다라고 하냐면 여러분, 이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뭐? 우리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했다고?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있었는데 뭐 이러지 않았습니까? 가만히 그냥 신앙생활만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수성교회를 통해서 선교사 파송하는 교회가 흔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진짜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 다 기억하시고 반드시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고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는 말은요, 빛을 받았으면 그냥 나만 간직하지 말고 내 주변과 만방의 빛을 비추라는 말입니다. 빛의 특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어떤 것보다 빛은 쉽게 드러나고 속도가 빠릅니다. 빛이 여러분 1초에 지구를 몇 바퀴 돈다고 합니까? 7바퀴 반을 돌잖아요. 그러니 빛을 우리가 감출 수가 없고 그 빛을 비추는데 머뭇거릴 수도 없습니다. 일어나서 우리가 자신을 드러내면서 그 빛을 비추어서 흑암에 처한 자들을 일깨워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참빛 되시는 하나님께로 우리가 이끌어 나올 수 있는 그런 빛으로 우리가 쓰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새해 26년 새해 빛의 도우심 가운데 빛의 주인공으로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읽겠습니다. 빛을 의지해서 일어나면 됩니다. 두 번째, 거룩한 차이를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 눈을 들어서 사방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처한 환경은 어두울 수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여러분, 빛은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이 우리의 삶을 환하게 비추어 줄 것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